샬롬. 그리고 이제 옆에 또 선생님한테도 샬롬, 뒤에 우리 병도쌤한테도 샬롬. 아이, 이제 익숙해져서 샬롬 인사하는 거. 어때? 우리 다 같이 예배 드릴 수 있어서 너무너무 기쁘죠?
네.
네, 오늘 말씀 우리 글씨 읽을 수 있는 언니들 손 들어보세요. 야, 이제 세아도 글씨 읽는구나. 자, 글씨 읽을 수 있는 언니들 크게 한번 앞에 있는 말씀 읽어주세요. 시작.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진대요.
너무 잘하네, 세아. 너무 잘하는데?
이게 무슨 말씀일까? 자, 우리 친구들, 우리 지금 뭐를 배우고 있지? 우리 지금 계속 배우고 있는 게 있어.
주기도.
주기도문을 배우고 있지? 전도사님이 기도가 뭐라고 했었지? 기도가 무엇이라고 했었죠? 기도. 기도. 기도는 힌트. 기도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일까요? 아니면은 이렇게 알라딘 램프의 지니처럼 내 뜻을 이루는 것일까요? 어떤 것 같아? 둘 중에 하나야. 하나님의 뜻이냐, 내 뜻이냐. 어떤 것 같아? 하나님의 뜻? <laughs> 세아야, 들려도 돼? 알았지? 일단은 말을 해봐, 알았지? 세아, 긴장을 좀 풀어야 될 것 같아. 그치? 맞추고 싶은데. <laughs> 그치? 틀려도 돼. 일단은 하는 거야. 가은이도 긴장하지 말고. 알았지? 긴장하지 말고 일단 대답을 해보는 거야. 알았지? 자, 따뜻하면은 조금 하품이 나오지, 그지? 그래서 이 온도를 어떻게 해야 될지 전도사님은 항상 고민이야. <laughs> 자, 그치?
자기양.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뭐래?
누가 땅에서도
땅에서도 이루어진대. 그치? 그러면 누구의 뜻일까?
하나님.
그렇지, 이제 다 아는구나. 하나님, 당연히 하나님의 뜻이잖아, 그치?
저기에 쓰여 있었어요.
어디?
하나님.
어디? 어디 써 있어? 진짜네? 하나님의 뜻이네? 이거 <laughs> 하면은 어른들 보시라고 만든 거고, 우리 애기들은 이거 보면 돼요.
글씨를 아니까.
알았죠? 이거는 좀 어려운 말로 썼어요, 전사님이.
네.
그래서 먼저 우리 친구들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생각해 본 적 있어요? 하나님의 뜻. 내가 뭔가 뜻이 뭐야? 우리 친구들 뜻.
하나님 누구예요?
뜻이 뭐야?
계획.
뜻은 계획이야. 맞아. 또
이거는 누구?
뭐가 있을까?
이거는
뜻은 마음이야. 그래서 하나님의 뜻에는 하나님의 마음이 있거든? 조금 춥진 않을 거야. 그치? 근데 약간 덥지? 더우면 너네가 졸더라고. 여름에는 절대 안 졸거든? 근데 보일러를 돌면 졸아. 전사님이. <laughs> 근데 보일러를 또 안 틀 수는 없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이해를 한 거야?
신미연 선생님 사랑합니다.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이해를 한 거야?
그래서 우리가 <laughs> 하나님의 뜻대로 기도하는 것은 뭐냐면은 성경 말씀대로 기도를 하는 거예요. 성경 말씀대로. 전사님, 우리 전사님 오늘 10분 안에 끝낼게. 근데 집중하면 10분, 집중 못하면 15분이야. 어때? 10분 안에 끝낼게. 딱 10분 집중할 수 있겠어?
네.
이제부터 10분이야. 근데 니네가 집중 진짜 잘하잖아? 그러면 전사님이 7분 안에 끝낼게. 7분 어때? 준비됐어?
네.
우리 빠르게 가보자, 알았지? 자, 하나님의 뜻에는 뭐가 있냐면은 숨겨진 뜻이 있고 나타난 뜻이 있대. 숨겨진 게 뭐야?
숨겨진 거는
안 보이는 거야. 그럼 나타난 건 뭐야?
나타난 거 보이는 거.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보이는 거 어디서 볼 수 있지?
성경.
그렇지. 하나님의 뜻은 성경책에 나타나 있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성경을 통해서 알 수 있거든? 그래서 우리 천사 알아? 너네 천사?
네.
천사. 다 문제세요? 자, 천사. 천사 보이나? 우리 전사님 열심히 이거 찾아봤는데. 천사 보여?
네, 보여요.
하늘에는 있잖아. 하나님하고 예수님하고 지금 하늘에 계시잖아. 하나님하고 예수님을 돕는 천사들이 있거든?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 봐, 우리가 나쁜 꿈 꾼 적 있어 없어? 있잖아. 근데 나쁜 꿈 꿀 때 우리가 기도를 하면은 하나님이 천군 천사한테 우리 세아 지켜주러 가라. 우리 예영이 지켜주러 가라. 우리 가은이 지켜주러 가라. 우리 은지 지켜주러 가라. 우리 서은이 지켜주러 가라. 이렇게 하나님이 천사에게 명령을 하신다. 그러면은 천사는 어떻게 하는 줄 알아? 바로 네 하나님하고 순종하는 거야. 그리고 우리 지금 예배 드리고 있잖아. 하늘에서도 하나님께 예배하고 있거든. 우리는 있잖아. 천국에 가면은 365일 동안 예배를 드리는 거야.
1년 동안.
매일매일. 어때? 천국 가고 싶어?
네.
아, 진짜? 아멘.
천천히 가.
얘들아, 천국 가고 싶어? 365일 하나님 예배하고 싶어?
네.
네? 우리 믿음의 고백. 박정민 선생님과 우리 예영이. 천국 가고 싶어? 안 가고 싶어?
가고 싶어요.
가고 싶어요. 아멘. 믿음대로 될지어다. 그래서 근데 지금까지 얘기해온 거 조금 어려웠지? 이해가 좀 됐어? 이해가 안 됐지? 그래서 전사님이 아주 아주 쉬운 예시를 한번 가지고 와봤어. 자, 여기 이게 뭐야? 안 보여? 여기 보여줄게. 의사잖아, 그치? 우리 의사 선생님 언제 만나러 가?
아플 때.
아플 때, 오, 바로 아는구나. 근데 여기가 어느 병원이게? 어느 병원인지 맞춰봐.
소아과.
소아과야, 맞아. <laughs> 아니, 우리 친구가 소아과에 간 거야. 근데 의사 선생님이 딱 진찰을 해보더니, 아이, 배탈이 난 것 같으니까 아이스크림 먹으면은 안 돼요. 그랬어.
배탈이 난 것 같으니까 아이스크림 먹으면 절대 절대 안 돼요. 아이스크림 먹으면은 아이스크림 얼마나 맛있어, 그치? 전사님 배스킨라빈스에 엄마는 외계인 좋아하거든? <laughs> 그리고 민트초코도 좋아한단 말이야.
나 그거
근데 의사 선생님이 아이스크림 먹으면 배탈 더 나니까 먹으면 안 돼요 했어. 그러면은 만약에 내가 근데 너무 먹고 싶은 거야. 그래서 먹었어. 그럼 어떻게 돼? 병이 나, 안 나? 안 났지. 근데 의사 선생님 말대로 아이스크림 안 먹고 약을 열심히 먹었어. 쓰지만 꾹 참고 먹었어. 그럼 어떻게 돼? 병이 나, 안 나?
나요.
그치? 병이 낫게 되잖아. 이처럼 우리 친구가 의사 선생님을 믿고 약을 먹을 수 있는 이유는 의사 선생님을 믿을 수 있기 때문이야. 의사 선생님을 안 믿으면 어떻게 약을 먹겠어, 그치? 그래서 우리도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을 믿고 기도하는데 어떤 거를 믿고 기도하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기도하는 거야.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여기 하나님의 뜻이 다 써있거든? 그러니까 이거를 믿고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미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세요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복음을 전하러 가잖아요. 우리 친구들 지금 엄청 잘 듣고 있거든? 그래서 전도사님이 빠르게 맞추려고 해. 어때? 딱 2분 집중할 수 있겠어? <laughs> 딱 2분 나왔어. 2분 동안 눈 초롱초롱 하면 이제 끝나는 거 알았지? 좋았어. 아, 좋아요. 그래서 근데 있잖아, 우리 친구들 살다 보면은 좋은 일만 있어? 아니면 슬픈 일도 있어?
슬픈 일도 있어.
그치, 슬픈 일도 있잖아. 아니, 하나님이 나한테 좋은 거 주신다고 해놓고 왜 저는 자꾸 악몽 꾸고요? 왜 친구가 날 미워하고요? 왜 내 맘대로 다 안 되는 거예요? 뭐 이런 생각 들 때 있어 없어? 그런 생각 들 때 있잖아. 전도사님도 어른이지만 있거든. 근데 그때 우리가 기도 깨달아야 될 것이 뭐냐면은 겟세마네 기도. 겟세마네에서 예수님 어떤 기도 하셨지? 넘겨주세요. 쭉쭉 넘겨주세요. 자, 예수님 뭐라고 하셨냐면은 나의 아버지 할 수만 있으시... 우리 다 같이 읽어보자. 시작. 예수께서는 조금 더 나아가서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서 기도하셨다. 나의 아버지 하실 수만 있으시면 이 잔을 내게서. 우리 친구들 크게 크게.
그러나 내 뜻대로 하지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해주십시오.
예수님이 기도하신 아버지의 뜻이 뭘까?
하나님.
하나님이야. 하나님 뭘. 그래서 전도사님 있잖아. 전도사님이 하나님하고 좀 친하게 지내거든. 그래서 전도사님이 하늘에서 편지를 받았어. 무슨 편지인지 너무 궁금하지 않아?
네, 궁금해요.
너무 궁금해. 궁금해?
네.
하나님이 우리에게 아버지의 뜻대로 해달라고 했잖아, 예수님이. 그 아버지의 뜻이 이 편지에 써 있는 거야. 뭐라고 써 있는지 한번 볼까?
네.
우리 친구들 알 수도 있어. 뭐냐면은 우리가 찬양하잖아. 하나님은 나를 너무너무 사랑해. 예수님을 보내셨네 나를 위하여.
내가 그 예수님을 내 구주로 믿으면 멸망하지 않고 영원 생명 누리네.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내주신 편지에는 뭐라고 써있냐면은 하나님이 우리를 너무너무너무 사랑하신대. 근데 우리는 하나님을 하나님보다 사랑하는 게 너무너무 많은 거야. 그걸 뭐라고 했지?
죄.
죄라고 했어요. 그치? 죄는 뭐냐면은 하나님을 마음에 두기 싫어하는 마음이 죄였어. 그치? 근데 하나님은 우리를 어떻게 하셔? 너무너무 사랑하신대. 그래서 누구를 보내주셨지?
예수님.
그지? 보내셨어. 누구를 위해서? 나를 위해서. 근데 나가 모이면 뭐야? 우리야. 우리를 위해서 보내셨어. 근데 이 사실을 믿으면 어떻게 돼? 멸망하지 않고 영원 생명 누리네. 영원 생명을 어디서 누려? 천국에서 우리 천사들이랑 함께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하는 거예요. 편지 내용이 뭐였지? 한번 기억이 나? 다시 한번 리뷰해볼까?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너무너무 사랑해. 그래서 누구를 보내주셨어?
예수님.
예수님을 보내주셨어. 가위 외웠어. 그 다음에 어떻게 됐어? 이걸 믿으면 어떻게 돼?
멸망하지
않고 영원 생명 누리네. 좋아, 이것만 기억하면 돼. 오늘 전도사님 말씀 우리 친구도 완전 열심히 들었네. 자, 시간 채우긴 했지만 우리 <laughs> 기도할까? 우리 기도하자. 자, 기도할게요. 살아계신 하나님, 주님의 이름을 특별하게 해주심에 감사드려요. 제가 주님의 이름을 더 많이 사랑할 수 있도록 인도해주세요. 하늘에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전도사님이 사실 준비한 게 더 많았는데 약속한 시간을 지키기 위해서 <laughs> 열심히 해봤어. 자, 우리 헌금하자. 우리 오늘 서원이.
서훈이가 와. 서훈이만 와.
그래,
서훈이만 와도 돼. 아, 그래. 아직 쑥스러워?
가는 것만 해도 감사하지.
자, 헌금 어떻게 하는지 알지?
나간다고 한 것만.
하나님 앞에 드리는 거예요.
어떻게 하는지를 알잖아.
<laughs> 자, 해봐. 잘해봐.